단판 100, 100 프리스타일. 어떻게 뭐 할까? 뚜루 이탈리안 게임 하나 밀었어. 응? 이러면은 왜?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래도 평가치상 막 괜찮게 나오던데. 핀, 캐슬. 여기 나이트 없으면은 좋지 않나? 저걸 먹을 필요가 없잖아. 3단 폰이잖아, 3단 폰. 근데 이걸 또 밀 필요는 없었잖아. 아, 모르겠다. 이러면 어때? 이거 딱 박으면서 먹으면은 의미 없구나. 어? 오라! 걸려들었어. 됐다. 이건 이렇게. 어떤 의도가 있죠? 우와. 니 뭔데? Yes! 오! 포크 한 방에 끝났다. 나이스! 뭐야 이거? 오! <laughs> 상대 내 나이트에 이거 불리했구나. 하지만 이 한 방으로 끝났다. 미친. 야, blunder blunder. 나 체스에 그런 말 알아요. 마지막에 blunder 한 사람이 진다. 나이스. 고핫. 아, 또 100이야? 이포. 나이트 온다, 나이트. 야. 빰빠밤 빰빰 빰빠바바밤. 아빰빠밤 빰빰 빰빰 빰빠밤 빠밤 빠밤. 뚜뚜루루뚜루뚜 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이러면 먹어야 되는데. 전개를 도와주잖냐. 어쩌겠습니까? 오! 무친! 당했다! 나이트, 나이트. 아니, 역으로 뛰면 안 되잖아. 근데 나이트가 뛸 데가 없네? 여기는 너무 구린데? 구려도 가? 미친. 이거 맞아요? 이거 폰 밀면 조금 곤란하잖아. 어? 공짜. 상대 너무 생각을 많이 했구나. 아, 이제까지 상대가 너무 수읽기가 너무 높았어. 아, 진짜. 아, 이게 정상이지. 이게 정상이지. 퀸 공격. 퀸 위협하고, 퀸 위협했다면 다음 수가 없어. 하지만 이 퀸 위치 히트야, 히트. 그리고 퀸 괴롭히기. 비기.
어려운데? 아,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여기를 좀 중점적으로 공격해볼까요? 하나, 둘, 세 개니까. 하나, 먹고, 먹고. 근데 이게 의미가 없어. 이렇게 가도 의미가 없잖아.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 오, 잠시만. 어? 나도 뭐 한 거지? 도대체? 지금 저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와, 상대 너무 감각적이야. 나이트 줄 건 줘. Elegant, elegant하게. 체크. 아, 체크. 오, oh my god. Oh shit. 체크. 체크메이트! 읽었다고! Nice. 후. 나 중간부터 진짜 너무 어려웠다. 아, 실력이 많이 떨어졌구만. 아, 이거, 아, 그치. 미안해. 아, 이렇게. 알았어. 미안해. 바로 알겠어. 상대의 실수는 뭐였어? 아, 그러니까 나이트 공짜로 했으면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 것을, 어? 요거 먹어도 돼? 요거 먹으면, 아, 나이트 하나 주고 그냥, 아, 이렇게 해버리면은, 어, 이렇게 하면은 어떡해? 아, 이렇게 castling해서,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패스. 아, 이거 실수. 그치. 아, 다행이다. E4 나이트 Italian game 나왔어. 아, 요런 것들, 어? 그냥 심심하게. 너무 심심해. 이렇게 심심하게 게임해도 됩니까? 비숍은 비숍으로 막아라 라는 말이 있죠. 있었나? 없었던 것 같아. 뭐지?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 Castle 하고 이렇게잖아. 비숍 꺼내고 이렇게 핀. 이거 뭐야? 그냥 꺼낸 거구나. 체크. 어디서 castling을 하려고? 이거 뭐야? 이거 의도가 뭐야? 의도 뭐임? 아, 잠시만요. 의도가 뭔데? 보통 이거 이렇게 꺼내지 않나? 여기가 나이트가 여기를 공격해가지고 이 룩을 꺼내기. 깜짝이야. 아씨, 나 놓친 줄 알았어. 아, 깜짝이야. 아, 그니까 나이트를 룩을 체크. 뭐? 어? 잠시만. 미친. 아! 안 되는구나! 까비. <laughs> 되는 줄. 아, 나이트로 이거 룩을 먹고 했어야 되구나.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겼다. 어려워요.
뭔가 공격을 하면서 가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해도 나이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먹으면 나이트로 먹어서 의미가 없구나. 어? 뭐야? 화났다, 화났다. 요거는 여기고 요건 여기잖아. 이러면은 어씨, 3분 33초 갇혀있고. 무명한 자식, 무명한 자식. 와! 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생각을 포기했구나. 뇌가 아프구나. 뇌가 아프구나. 체크메이트. 으야. 그지? 엔드게임 뇌가 아프지. 호! 아! 아휴, 집중력 싸움, 집중력 싸움. 아, 이거 봐봐. 이게 요거 아니야. 먹고. 아니네, 이것도 아니네. 아, 그냥 빠질걸. 아, 괜히 스모더드 <laughs> 체크메이트 그거 하려고. 오케이, 프리스타일. 이타리안 나이트 포 지우코 피아노 게임 메인 라인 센터 어택. 지우코 피아노 센터 attack. Attack 한타 한번 하고 딜교환 한번 하고 이거 했을 때 나이트 올리는 게 좋았고, 나도 castling castling 센터 attack 그레코 어택. 여기까지 이론인가봐. 여기서부터가 많이 어렵소이다. 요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폰으로 먹으면 어떡해. 폰, 네. 이렇게 지키고 있잖아. 꺼내서 공격. 이건 또 뭐야? 일단 저거 좀 치우자. 요거가 뭔가 엄청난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저리 안 꺼져? 나이스. 또 그냥 나이트 물리치죠? 괜히 또 이거 안 올리는 것도 별로고. 어? 뭐야? 뭐지? 그냥 줘! 주는 이유가 뭐지? 일단 감사합니다 하고 먹자. 요거 열리면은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열리면 좋잖아. 이거부터 먹자. 뭐지? 나 여기 비숍길이 열리면은 하고 싶은 거 많아져. 여기 나이트 공짜 하나 먹고 비숍 하나 먹었을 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아, 그게 있구나. 이 퀸이 그게 된다. 그래도 먹고 퀸을 그냥 올리면 되는 거잖아. 먹으면 먹고 하면 되는 거 아닐까? 이거 뭐 트레 뭐 그게 있나?
여기 핀 걸린 거 계속 괴롭히고, 이거 움직이면은 또 여기 지키고 있고, 퀸. 하나 둘, 아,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되면 여기가 비죠? 여기가 비입니다. 이 나이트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나이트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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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뭔가 나이트 이렇게 할 것 같아. 뚜루뚜뚜뚜루뚜뚜. 공격합시다. 나이트가 좀 바보 같은 위치에 있어가지고. 어? 이것도 핀의 일종인가? 핀, 핀이야? 이렇게 핀, 이렇게 핀. 이거 나이트 어떻게 써? 쓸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이트 어떻게 써? 쓸 필요 없나? 이렇게, 이렇게. 이 쓸모없는 나이트 버리러 갑시다. 이 비숍이 끈질기네. 그 다음에 나이트 뛰고 여기 위협하고. 아, 그냥 나이트 써도 됐겠다. 좀 아쉽네. 너무 빌드업 했나? 여기에 대한 공격이 너무 세 지금. 룩이 <laughs> 도망가는 것 봐. 일단 요거 비숍 치울게요. 귀찮으니까. 못 막아. 1, 2, 체크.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잖아. 올리면 체크. 이거 너무 강한 수 아닌가요? 그치? 이렇게 오면은 그럼 저도 생각이 있었다는 거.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요, 사실 딱히 없었거든요. 이거 먹고 이거를 먹으면요, 이렇게니까 끝났죠? 체크메이트! 이야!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